예천군은 2월 20일 오후 4시 군청 영상회의실에서 맛고을 문화의 거리 조성 기본구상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문화의 거리 기본구상 그래서 이제 입간판들이나 이런 것들이 밀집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걷고자 하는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새로 음식이 약 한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천읍 맛고을 길은 도심을 가로지르며 수십 년간 정착된 음식 상가 밀집 지역으로 이 지역만의 독특한 전통과 더불어 특별한 맛과 정취를 간직하고 있는가 하면 지역민들의 추억과 애환이 깃든 곳이기도 합니다.
편의시설, 용주점, 자기 집만 좀 깨끗하게 보이고 좀 튀어 보이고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물어본 게 예천의 대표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상징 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좀 어떤 물을 끌어들이는 이제 이 입간판들이나 이런 것들이 밀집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사실 사람들이 이렇게 걷고자 하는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좁은 거리의 무분별한 차량 통행으로 이용객들이 불편을 겪고 낙후된 거리 환경으로 도시민관을 저해하는 등 환경적 여건으로 인해 점차 지역민들로부터 외면과 쇠락의 분위기로 접어들어 국민들로부터 안타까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새로 음식이 약 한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편의시설, 용주점, 자기 집만 좀 깨끗하게 보이고 좀 튀어 보이고 경향이 많습니다.
이번 용역은 별다른 특징이 없고 낙후된 맛고을 길을 음식, 문화공간으로 조성해 지역민들의 사랑을 되찾아 활기 넘치는 거리로 탈바꿈하기 위한 것으로 예천군은 용역 보고서를 활용해 국비는 물론 다양한 공모사업에 응모하는 등 예산 확보를 위한 자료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물어본 게 예천의 대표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학교의 상징물도 한번 만들어 보고 어떤 물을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예천의 해룡 관광을 만들면 어떠냐. 그래서 한천에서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오고 이 관광도 이게 또 돈을 많이 들여서 관광을 해야 되거든요. 사실 이 예천 이런 부분도 좀 챙겨주고요.
또한 예천군은 맛고을 문화의 거리 조성 기본 구상 용역을 시작으로 경관 개선, 주차장 확보, 전선지 중화, 간판 정비 등을 통해 휴식, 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함으로써 현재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도청 이전의 시너지 효과와 더불어 우리 군이 활력이 넘치고 희망이 넘치는 도시의 계기로 만들겠다는 당찬 각오도 밝히고 있습니다.
좋은 걸 설치해서 예천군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는 게 기본 계획입니다. 아이디어를 한번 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도 이렇게 보면 이걸 하는 기본 계획은 이 두 가지 같습니다. 그래서 산과로 되는 그런 보도를 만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런 아이템이 이런 형태로 예천의 개인의 어떤 간판이라든지 거리나 이런 것들은 얼마나 활성화될까요?
이를 위해 예천군은 이미 두 차례에 걸친 주민설명회와 개별적인 면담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으며 세부 추진 과정에서도 상인회와 업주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이제 화분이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저희들이 이제
이런 돈을
민간 참여형 사업의 모범적 사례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저도 이제 느끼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알고
유교문화 자원을 활용한 생태 관광 개발에 대한 예천군으로서
예천군은 2월 20일 군청 영상회의실에서 이현준 예천군수를 비롯한 실과수장, 한국산업개발연구원, 지역개발본부장, 관계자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비전 2020 웅비예천 종합발전계획 2차 중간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노령화로 지역기관의 좀 더 긍정적인 내용으로서는 지역 발전할 기회가 있다는 그런 때는 랜드마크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신도시 인구를
이번 용역은 예천군의 중장기 미래 비전을 제시하여 새천년 웅도 경북의 새로운 중심도시로 우뚝 서기 위해 도청 신청사 개청에 발맞춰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역점 사업이기도 해 예천군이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웅비하는 예천이 돼야 된다. 그래서 네 개 분야에서는 미래를 중심 도시로 도약하려면은 미래를 선도하는 경북의 중심 도시로서는 동강문이 타격대 연구단지 조성, 그다음 백두대간에 대한 연계화 해가지고서
도시 좀 약해집니다.
2020년까지 예천군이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미래 비전을 제시하면서 예천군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주민복지, 지역개발, 문화관광, 농가소득, 환경개선 등 신도청시대 경북의 새로운 중심도시로 도약할 수 있는 디딤돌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유교문화 차원에서 생태 관광 개발을 해야 되겠고 예천으로서 향상됩니다. 대부분 이제 노령화로 되고 있지만은 현재 긍정적인 내용으로서는 지역 발전할 기회가 있다는 내용들, 적인 연계발표가 좀 필요하다. 그래서 신도시 인구를
한국산업개발연구원은 경북의 중심, 새롭게 도약하는 명품 도시, 웅비 예천을 구현하기 위해 11개 전략사업, 62개 부문별 사업을 제시하고 참석자들의 의견 제시와 심도 있는 논의를 통해 의견을 반영한 계획 수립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웅비하는 예천이 돼야 된다. 그래서 네 개 분야에서는 미래를 선진도시로 도약하려면은 미래를 선도하는 경북의 중심 도시로서는 공간군이 크게 연계가 소설. 그다음 백두대간에 대한 연계화 해가지고서 도시가 좀 약해집니다.
이현준 예천군수는 경상도 개도 700주년을 맞는 웅도 경북의 새로운 장이 열리는 역사적인 해를 맞아 우리 군이 격변하는 상황에 적극 대응하고 미래를 새롭게 설계하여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매우 중요한 보고회인 만큼 참석자들의 기탄 없는 의견 개진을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역을 11개 사업을 전략 사업으로 모든 것들이 하나 친환경적으로 계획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정비 사업으로서 저희들이 좀 상징화시킴으로써 그래서 내성 시설을 그래서 주변 리조트나 휴양 레저 약초
한편 예천군에서는 오늘 2차 중간보고회에서 나온 다양한 의견들을 용역에 반영해 예천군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발굴하는 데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 공청회 등을 거쳐 3월 중으로 용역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정도에서 도주시대라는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거와 연계해서 바로 저희들이 최대한 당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설로서 개선할 수 있는 내용이 치유센터 한 10만.
경북투데이뉴스 권정임입니다.